안녕하세요, 록스입니다. 오늘은 올뉴투싼 십육 년식이거든요. 네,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배터리를 한번 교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배터리는요, 요 AGM 팔십 배터리를 구매를 했고요. 어, 요게 처음에 제 차가 아니라 형의 차인데 어, 보험사에서 이십삼만 원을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인터넷에서 <laughs> 그래서 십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자가 교체하고 도구도 빌렸습니다. 그럼 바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본네트를 연 다음에 어, 여기 저희 에어클리너로 가는 에어덕트가 있어요. 요거를 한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화스너 두 개를 풀어주신 다음에 이 에어덕트는 그냥 이렇게 빼서 이쪽도 이렇게 빼주시기만 하면 배터리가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요 같이 공구가 들어있었거든요. 무조건 배터리는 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 단자 먼저 이렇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네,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단자 먼저 이렇게 빼주시기만 하면 마이너스 단자는 풀립니다. 이제 요 플러스 단자도 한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빼주시면 요 통째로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잘 냅둬주세요. 요 고정하는, 배터리를 고정하는 볼트거든요. 요것도 십이 밀리미터 T자 복스로 이렇게 살짝 이제 이 더러운 <laughs> 오래된 배터리는 이렇게 밖으로 빼주시고 요 고정하는 홀더도 조심히 잘 놔둬주세요. 네, 원래 이렇게 마개를 막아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양쪽 마개가 뚫려 있네요. 그럼 <laughs> 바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플러스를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할 때는 플러스 먼저, 이제 마이너스를 해주시고 다시 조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배터리 교체가 끝이 납니다. 이제 원래 썼던 배터리는 반납을 하는 조건이니까 이렇게 다시 잘 넣어 주셔서 요 도구와 함께 같이 반납을 해주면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십 얼마씩 주고 하시는 것보다 자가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